자, 신사고 기하 교과서 이 차 곡선 앞부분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요 제가 프린트로 나눠준 거 기본 문제랑 적어도 표준 문제까지는 여러분들이 그 공식 써져 있는 거를 뭐 책이든 어, 교과서든 문제집이든 공식을 보면서라도 여러분들이 직접 풀고 나서 이 영상을 보면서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꼭 공식을 외우면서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일 번. 포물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자, 포물선의 평행이동이 되지 않은 공식은 어떻게 됩니까? 초점이, 초점이 X축 위에 있고 준선이 x는 마이너스 p일 때 y제곱은 사 피엑스 되고, 그 다음에 반대로 초점이 영, p이고 준선이 y는 마이너스 p일 때 x제곱은 사 피와이 됩니다. 외웁시다. 자, 일 번. 초점이 삼, 영, x축 위에 있죠. 그 다음에 준선도 원점을 기준으로 자, 대칭입니다. 그러면 얘가 그래프가 삼분의 일, 영, 마이너스 삼분의 일, 포물선이 요렇게 생겼죠. 그럼 얘는 y제곱은 사 곱하기 삼분의 일의 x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y제곱은 삼분의 사엑스. 쉽죠? 다음. 자, 초점이 영, 마이너스 이고 그 다음에 준선의 방정식이 이다. 그러면 초점이 영, 마이너스 이고 준선이 y는 이다. 자, 곡선은 초점으로 이렇게 휘었습니다. 얘는 x제곱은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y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x제곱은 마이너스 팔와이 이렇게 되겠죠. 다음 이 번. 자, 초점의 좌표와 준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자, x제곱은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삼의 y니까 p가 마이너스 삼이죠. 그 다음에 x제곱은으로 시작했으니까 초점이 y축 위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y, y축 위에 영, 마이너스 삼이 초점이고 y는 삼이 준선이 됩니다. 그래서 포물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초점의 좌표는 영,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준선의 방정식은 y는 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음 삼 번. 자, 타원. 타원. 공식 외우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공식 제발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 자, 타원은 어떤 게 우리가 타원이라고 하느냐. 두 초점 있을 때 요 거리의 합이 장축과 같을 때 이렇게 기억을 합니다. 그럴 때 요렇게 타원이 생기면, 자, 요 길이와 요 둘이 더한 거 합한 게 같을 때 요걸 우리가 타원이라고 합니다. 초점이 자, 삼, 영, 마이너스 삼, 영이면 여기가 삼, 마이너스 삼이고, 다음 거리의 합이 십사면 장축이 뭐다? 십사다 이 뜻입니다. 장축은 뭡니까? 여기 긴 거 A, B 이렇게 있을 때 얘 이에이가 장축입니다. 장축. 왜? X축 위에 초점이 있을 때는 요 X축이 요 초점에 있는 게 요게 깁니다. 그래서 이에이가 십사니까 A는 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타원의 방정식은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인데 A제곱이 칠이니까 사십구의 사십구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에서 자, 우리가 초점이 삼이라는 걸 이용해서 B를 구하는 겁니다. 자, 초점은 어떻게 구한다? 큰 거에서 작은 거 뺍니다. 큰 거에서 작은 거 빼. 그래서 사십구 빼기 B제곱이 C의 제곱, 초점의 제곱 구가 되는 겁니다. 그럼 B제곱은 몇이다? 사십이 되겠죠. 사십. 그래서 공, 그 타원의 방정식은 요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얘가 어, 사십구분의 x제곱 더하기 사십분의 y제곱은 일 이렇게 됩니다. 다음 두 번째. 자, 초점이 영, 이, 영, 마이너스 이니까 자, 초점이 영, 이, 영, 마이너스 이면 자, 우리가 초점이 있는 대로 요렇게 장축이 길게 요렇게 됩니다. 길게. 그리고 거리의 합이 육이다. 그러면 얘가 삼, 얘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 장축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장축입니다. 초점 따라서 요게 긴 거고 여기가 이 마이너스 이고 그러면 이 비가 육이 되니까 b는 삼이 되죠. 그래서 여기가 삼, 여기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다시 타원의 방정식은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인데 자, a에서 여기가 a 마이너스 a입니다. 초점의 좌표의 제곱이 자, 사는 어떻게 한다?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데 a제곱 빼기 b제곱이 아닙니다. 여기서 큰 거는 삼이죠. 삼. b가 더 큰 겁니다. 그래서 구 빼기 a제곱을 했을 때 얘가 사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a제곱은 오가 되죠. 그래서 얘가 오, 얘가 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얘가 오분의 x제곱 더하기 구분의 y제곱은 일이다. 자, 다음 사 번. 타원의 초점의 좌표와 장축, 단축의 길이를 구하라. 자, 요런 문제를 어, 아무렇지, 그 뭐냐, 너무 쉽다고 절대 그 넘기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꼭 풀어봐야 됩니다. 꼭 풀어봐야 돼. 자, 얘는 그림을 어떻게 그리냐, 타원은. 일단, 자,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에서 a가 여기 x좌표, b가 y좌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팔이니까 a는 이 루트 이가 되고 육이니까 여기 루트 육 이렇게 됩니다. 이 루트 이가 더 크죠? 그래서 얘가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가로로 찌그러진 타원이 되고 초점은 여기 x축 위에 있게 됩니다.
그리고 자, 타원에서 초점은 어떻게 한다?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겁니다. 큰 거에서 작은 거 뺍니다. 그럼 이죠, 이. 이가 뭐다? 초점의 제곱 이렇게 되는, 초점의 제곱. C제곱이 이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얘 좌표는 루트 이, 얘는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 초점의 좌표는 자, x축 위에 있으니까 루트 이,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이, 영이 되는 거고, 다음 장축은 자, 여기 긴 거, 여기서 여기까지가 길죠. 그럼 길이가 사 루트 이가 장축이 되고, 단축은 짧은 거, 여기서 이 루트 육이 단축이 되겠습니다. 다음 쌍곡선의 방정식. 자, 오 번 봅시다. 오 번. 자, 쌍곡선은 우리가 자, 초점이 요렇게 육, 영, 이게 마이너스 육, 영 이렇게 있을 때 어떤 게 쌍곡선이냐? 자, 여기서 요 쌍곡선 위에 있는 점에서 여기까지의 거리랑 여기까지의 거리, 초점 사이의 거리의 차이가 항상 주축의 길이와 같다 이 뜻입니다. 그러면 요 거리의 차, 이게 뭐다? 주축의 길이다. 주축의 길이. 주축은 뭐다? 지금 여기 초점이 X축이 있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얘가 주축이 됩니다. 주축. 그래서 얘가 팔이니까 요 점의 좌표가 사 이렇게 되겠죠. 사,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뭐다? 다시 이 사가 뭐마? A입니다. A. A제곱분의 X제곱 빼기 B제곱분의 Y제곱은 초점이 X축 위에 있으니까 는 일이 되고, 그 다음에 X축이랑 만나는 점이 A. 그래서 얘가 사니까 십육 이렇게 됩니다. 다음 쌍곡선에서 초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하냐? A제곱 더하기 B제곱입니다. 타원과 반대죠. 타원은 큰 거에서 작은 거 빼고 쌍곡선은 얘 더하기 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C제곱 삼십육은 십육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B제곱은 이십 이렇게 되죠. 그래서 쌍곡선은 이십 이렇게 됩니다. 요게 자 일 번 십육분의 x제곱 빼기 이십분의 y제곱은 일 이렇게 됩니다. 다음 이 번, 이 번 봅시다. 자, 얘는 초점이 y축 위에 있습니다. 초점이 y축 위에 있고 얘가 영 콤마 사, 영 콤마 마이너스 사 이렇게 생겨 있고, 그러면 쌍곡선이 요렇게 생겼을 거고 똑같이 요렇게 생겼을 겁니다. 자, 그럴 때 거리의 차가 이다. 거리의 차가 이면 자, 다시 거리의 차는 거리의 차는 얘는 뭐다? 주축입니다. 주축. 주축의 길이랑 같은데, 자, 초점이 지금 y축 위에 있기 때문에 주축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겠죠? 그럼 얘는 이비가 우리가 초, 주축의 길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어, 거리가 이니까 일이 되겠죠. 일. 여기 마이너스 일. 그럼 a제곱분의 x제곱 빼기 b제곱분의 y제곱은 자, 초점이 y축 위에 있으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마이너스 일. 그리고 지금 이비가 이였기 때문에 b는 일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초점의 좌표의 제곱은 어떻게 구한다? 초점이 사니까, 자, 초점의 좌표, y좌표가 사니까 십육은 어떻게 구하냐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일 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계산하면 a제곱은 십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가 요렇게 생긴 게 십오분의 x제곱 빼기 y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게 쌍곡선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봅시다. 육 번. 자, 쌍곡선은 어, 어떠, 어떻게 하는 게 주의해야 되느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냐 일이냐를 봐야 됩니다. 타원은 얘랑 얘가 x축, y축에 만나는 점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초점이 어디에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쌍곡선, 자, 지금 여기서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초점이 y축 위에 있습니다. 초점이 y축 위에 있어. 초점이 y축 위에. 초점이 y축 위에 있고, 초점이 y축 위에 있으면, 자, 여기서 어, 얘 쌍곡선에서는 지금 얘는 그 초점이 y축 위에 있기 때문에 얘는 알 수 있어도 얘는 지금 여기 그래프에 표시되는 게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b가 삼이기 때문에 여기가 삼, 여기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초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한다? 쌍곡선은 둘이 더하면 됩니다. 둘이 더하면 돼. 그러면 c의 제곱은 이십오 더하기 구라서 삼십사니까 얘가 루트 삼십사, 영, 루트 삼십사랑 얘 영, 마이너스 루트 삼십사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점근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느냐? 자, 어떻게 된다? 요 앞에 있는 놈이 영 되게 하는 놈입니다. 그래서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오분의 삼 엑스 이렇게 됩니다. 오분의 삼 엑스. 왜? 그냥 여기 a제곱 a분의 bx, y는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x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오분의 삼 엑스가 점근선의 방정식. 그러니까 얘가 y는 오분의 삼 엑스, 얘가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 엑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음 주축의 길이는 어떻게 되나요? 주축의 길이는 여기서 여기까지겠죠? 여기서 여기까지. 음. 여기서 여기까지가 육이 되는 거죠. 육. 음. 그래서 초점의 좌표는 뭐다? 루트 삼십사 콤마 영 마이너스 루트 삼십사 콤마 영. 그 다음 주축의 길이는 이비니까 육이 되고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오분의 삼 엑스 이렇게 됩니다. 자, 요 문제 여러분들 제발 여러분들 스스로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아무리 우리가 에이비씨 등급으로 나온다고 해도 이 이 차 곡선에서 방정식을 세우는 거 이런 문제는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아시겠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야 됩니다. 공식을 외워야 되고. 그래서 요거는 꼭 여러분들이 직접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칠 번 문제 봅시다. 칠 번 문제.
자, 칠 번 문제는 어, 이제 이 차 곡선의 정의를 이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 차 곡선의 정의가 어떤 거냐? 자, 포물선은 초점이 있고 준선이 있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같다. 타원은 초점이 두 개가 있을 때 요거 더하기 요거 항상 장축의 길이랑 같다. 그 다음에 쌍곡선은 초점과 초점이 있을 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 빼기 요 길이가 항상 주축의 길이랑 같다. 요거 세 개를 항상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칠 번 문제로 봅시다. 칠 번 문제. 자, 초점 F를 지나는 직선이 만나는 점 피큐라고 하고, 그 다음에 자, 피에이치 길이가 일, 그 다음에 큐에이치 다시 길이가 삼이다. 그럴 때 피큐의 길이를 구하라. 피큐의 길이는 뭐와 같습니까? 피큐의 길이는 피에프 길이와 피큐의 길이, 아, 에프큐의 길이랑 같죠. 그런데 포물선의 정의에 의해서, 포물선의 정의에 의해서, 자, 얘가 준선이고, 그 다음에 얘가 초점이니까 지금 어, 피에이치 길이는 피에프 길이와 같습니까? 같습니다. 왜? 이 P는 포물선 위에 있는 점이니까. 다음에 큐에프 길이는 큐에이치 다시의 길이와 같습니다. 왜? Q는 포물선 위에 있는 점이니까. 그래서 자, 얘 길이의 합은 피에이치 더하기 큐에이치 다시의 길이와 같죠. 그래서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일로 같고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삼으로 같으니까 피큐의 길이는 사가 되겠죠. 사. 다음 팔 번. 자, 포물선의 평행이동을 할 줄 아냐 이 뜻입니다. 자, y제곱은 마이너스 십이의 x 마이너스 p 이렇게 되어 있는데 평행이동 되기 전에 이 차, 어, 이 차 곡선은 뭡니까? y제곱은 마이너스 십이 엑스입니다. 그럼 얘는 요때 초점의 좌표는 어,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이 초점의 좌표가 되는 거죠. 왜? y제곱이니까 x축 위에 있고 어, y제곱은 사 피엑스 했을 때 그 p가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 요렇게 됩니다. 그러면 자, 얘를 어, 평행이동을 한다 하면은 x축 방향으로 지금 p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한 겁니다. 그럼 얘가 어떻게 되느냐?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이 요, 어, 요 이 차 곡선에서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p, 영이 초점이 되겠죠. 다음 두 번째, y제곱은 사의 x 플러스 q는 어떻게 된다? y제곱은 사 엑스를 평행이동을 한 거겠죠. 평행이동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q만큼 한 겁니다. 자, 여기서 이 초점의 좌표는 어떻게 됩니까? 일 콤마 영이 되겠죠. 일 콤마 영. 똑같이 y제곱이니까 x축 위에 초점이 있고 다음에 p가 일이니까 일 콤마 영입니다. 그래서 얘를 평행이동을 하면 일 마이너스 q, 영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삼 플러스 p와 일 마이너스 q가 같으니까 p 플러스 q는 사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구 번. 자, 초점 에이비가 초점이고 장축의 길이가 십. 자, 장축의 길이가 장축의 길이가 십, 단축의 길이가 육. 그러면 자, 타원이 어떻게 생겼느냐? 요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오, 마이너스 오, 이게 장축이죠. 그 다음에 단축 삼, 여기 마이너스 삼 이렇게 생겼죠. 그럼 이 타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느냐? 이십오분의 x제곱 더하기 구분의 y제곱은 일 이렇게 됩니다. 타원의 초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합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 뺍니다. 큰 거에서 작은 거 빼. 그러면 c제곱은 이십오 빼기 구니까 십육이죠. 그럼 초점이 사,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지. 됐죠? 다음, 자, 타원 위에 두 점 씨디가 있다. 씨디가, 씨디가 있다. 그럼 요렇게 됐을 때 요거랑 요렇게 됐을 때 요거죠. 그쵸? 이거는 뭐 사실 초점의 좌표를 안 구해도 사실 상관없습니다. 에이씨비디의 둘레의 길이는 어떻게 구한다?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어, 요거 더하기 요거 요거였겠죠? 근데 타원 위에 있는 점은 항상 뭐다? 초점 사이의 거리의 합이 장축의 길이랑 같다. 그러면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는 장축의 길이 십이랑 같고 x 더하기 네모의 길이도 십이랑 같죠. 그러면 사각형의 길이의 둘레의 길이의 합은 이십이 정답이 됩니다. 다음 십 번. 자, 십 번 문제에서 우리가 타원, 포물선 이렇게 같이 되어 있는 문제는 실제 시험에서 초점이 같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한 점을 초점으로 공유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초점을 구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자, 포물선이 y제곱은 팔 엑스니까 얘는 p가 이라서 x축 위에 있는 이 영이 초점이고, 그 다음에 준선이 y, 아, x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 문제에서 초점이란 말도 없고 준선이란 말도 없죠. 하지만 이 x는 마이너스 이가 준선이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 이 뜻입니다. 그 다음에 자, 타원이 십육분의 x제곱 더하기 십이분의 y제곱은 일일 때 여기서 초점은 어떻게 구한다? 자, 큰 거에서 작은 거 빼. 그러면 c제곱은 십육 빼기 십이니까 사죠. 그럼 얘가 이 영 마이너스 이 영 이렇게 됩니다. 왜? 요 장축이 x축 위에 있는 게 더 길기 때문에 초점이 x축 위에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그러니까 지금 포물선의 초점과 타원의 초점이 같다 이 뜻입니다. 요걸 이용해서 풀 건데, 자, 문제에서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라. 그림을 좀 크게 해서 보겠습니다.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라는데 이 A는 뭐냐? 포물선 위에도 있고 타원 위에도 있습니다. 포물선 위에 있으면 어떤 성질이 성립하느냐? 여기 이 영이라는 초점과 요 길이와 요 준선 사이의 길이, 에이씨 길이가 F라고 했을 때 에이씨 길이는 에이에프 길이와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자, A라는 놈은 타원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요 마이너스 이, 영이 얘도 초점이죠. 타원의 한 초점입니다. 그래서 에이비 더하기 에이에프 길이가 장축의 길이와 같죠. 장축의 길이는 자, 얘가 사니까 팔로서 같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문제에서 근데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를 구하라고 했잖아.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를 구하라고 했는데 에이에프가 얘가 에이씨랑 같죠. 그래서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는 팔이 되겠죠. 팔. 이해되셨죠? 자, 얘를 그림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포물선은 어떻게 된다? 초점과 여기 초점과 여기 준선 사이의 거리가 같은 거고, 타원은 두 초점 사이의 거리의 합이 같으니까 얘 더하기 얘는 장축의 길이랑 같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음 자, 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십일 번 문제. 자, 십일 번 문제도 쌍곡선의 정의를 이용해서 자, 초점으로 하고 주축의 길이가 사다. 주축의 길이가 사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 쌍곡선의 문제, 쌍곡선은 여기 두 초점으로부터 거리의 차 에이에프 빼기 에이에프, 아, 에이에프 다시 빼기 에이에프가 주축의 길이인 사다 이 뜻입니다. 요 길이 차가 사고 요 길이의 차이가 똑같이 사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뭐 식으로 써보면 어떻게 되느냐? 에이에프 다시 빼기 에이에프가 주축의 길이인 사와 같고, 다음 비에프 다시 빼기 비에프가 똑같이 주축의 길이 사와 같다 이 뜻입니다. 근데 문제에서 에이에프 다시 더하기 비에프 다시가 십오일 때 문제 뭘 구하라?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라. 에이비의 길이. 에이비의 길이는, 에이비의 길이는 이렇게 쓸 수 있죠. 에이에프 더하기 비에프와 같습니다. 그래서 자, 요 위에 있는 식을 얘를 더해보는 겁니다. 더해보면 에이에프 다시 더하기 비에프 다시 빼기에 에이에프 더하기 비에프의 길이가 팔이 되죠. 그리고 얘 길이가 뭐였다? 십오였죠. 십오. 그러면 에이에프 다시 비에프의 길이는 넘기면 십오 빼기 팔이어서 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자, 에이비의 길이가 뭐다? 에이에프 다시, 아, 에이에프 더하기 비에프의 길이니까 에이비의 길이는 칠 이렇게 되겠죠. 자, 십이 번 쌍곡선의 꼭지점과 타원의 초점이 일치한다. 자, 무슨 말인지, 무슨 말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뭐 그림으로 그릴 필요는 없지만 한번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쌍곡선은 여기서 일이 되어 있죠. 그러면 어, 초점이 X축 위에 있습니다. X축 위에 있고, X축 위에 있고, 얘가 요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여기 X축과 만나죠? 그러면 요 A랑, A만 보면 됩니다. 여기 A, 마이너스 A 이렇게 있다 이 뜻이죠. 그리고 지금 얘가 쌍곡선에서는 꼭지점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됐죠? 다음. 자, 타원은 이렇게 생긴 것만 가지고는 사실 어, X축 위에 초점이 있는지 Y축 위에 초점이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문제에서 꼭지점이 타원의 초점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얘가 타원의 초점이다 이 뜻이죠. 그러면 초점이 X축 위에 있으니까 요렇게 가로로 이렇게 찌그러져 있을 겁니다. 가로로, 가로로 이렇게 찌그러져 있고 얘가 사, 얘가 마이너스 사. 왜 여기 X축이랑 만나는 거 생각하고 B, Y축이랑 만나는 거 여기가 B, 마이너스 B 이렇게 생겼다 이 뜻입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은 자, 쌍곡선의 꼭지점의 좌표는 A, 영이랑 마이너스 A, 영이죠. 얘의 꼭지점이 타원의 초점이다. 타원의 초점은 어떻게 구하느냐? 큰 거에서 작은 거 뺍니다. 근데 지금 초점이 X축 위에 있으니까 사가 B보다 큰 겁니다. 그래서 십육 빼기 B제곱이 C제곱 초점의 좌표의 제곱이 됩니다. 근데 얘가 어, 꼭지점의 좌표랑 같다 했으니까 얘가 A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십육 이렇게 됩니다. 십육. 자, 십삼 번 봅시다. 십삼 번. 십삼 번에서 자, 여기서는 문제에서 초점을 둘 다 공유한다라고 되어 있죠. 자, 타원이 이십오분의 x제곱 더하기 십육분의 y제곱은 일에서 자, 타원은 초점을 어떻게 구한다? 큰 거에서 작은 거 뺀다. 그러면은 얘가 이십오 빼기 십육이니까 구가 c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f는 여기 삼 콤마 영, 마이너스 삼 콤마 영입니다. 뭐 안 구해도 되지만 어, 연습을 하기 위해서 자, 구했습니다. 다음에 쌍곡선은 어떻게 구하냐? X제곱 빼기 팔분의 y제곱은 일. 어떻게 구하냐? 얘랑 얘랑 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일이 있으니까 구가 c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똑같습니다. 이렇게. 자, 이럴 때 지금 피에프 다시의 제곱 빼기 피에프 다시의 절대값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얘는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원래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얘 빼기 그 다음에 피에프 다시 더하기 피에프 다시 요렇게 되는 거죠. 요 제곱 빼기 제곱은 인수분해를 하면 요 식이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얘는 어디서 알 수 있습니까? 지금 P라는 점은 쌍곡선 위에도 있고 그 타원 위에도 있으니까 쌍곡선에서 우리가 두 초점 사이의 거리의 차는 뭐랑 같다? 주축의 길이랑 같고, 타원에서 초점 사이의 거리의 합은 뭐랑 같다? 장축의 길이랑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 길이는 뭐다? 주축은, 자, 주축은 A, 여기서 지금 X, X좌표 여기 이, 일, 일 마이너스 일이고, 다음 타원은 여기가 오 마이너스 오니까 주축의 길이는 뭐다? 이가 되고 장축의 길이는 십이 되겠죠. 십. 그래서 둘이 곱하면 이십이 답이 됩니다. 이십이.